우리가 지금 18장 13절에서 20절을 함께 교독을 했는데, 지금 이드로 조언이 무슨 내용이냐면은 우리가 이제 17장에서 출애굽 17장에서 아말렉 전쟁에 대해서 함께 우리가 말씀을 공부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말렉이 갑자기 공격을 해왔기 때문에 아말렉하고 이제 전쟁을 하게 되죠. 그래서 그 전쟁을 하나님의 도우심을 통해서 잘 이제 해결을 하고 나니까 그 다음에 또 내부적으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심각한 문제가 또 생겼어요. 무슨 문제냐면은 200만에서 300만에 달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매일매일 삶 가운데 사람들 관계 속에서 수없이 많은 갈등과 다툼과 싸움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같으면은 내 소를 이웃집에서 두 마리 끌어다가 한 마리는 팔고 한 마리는 잡아서 먹었어요. 그러면 아이고 우리 소 많으니까 아직 두 마리 그냥 갖다 잘 먹었다고 그래요. 고소 고발하시오. 고소 고발해야죠. 왜 그러냐면 내 재산을 지켜야 되니까. 두 마리 가져갔다고 눈 감아주면 그 다음에 20마리 가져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당연히 소 두 마리 누가 가져갔으니까 그것을 이제 고소 고발을 하는 겁니다. 또 어떤 집에서는 개 또 7마리를 후딱 갖다가 서산장 가서 팔았어. 그리고 오면서 그냥 돼지고기 막 한 30근 사가지고 와가지고 또 돼지고기 막 잔치하네. 여러분들 개 7마리 후딱 가져갔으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또 고소고발해야 되죠. 한번 생각해봐요. 사람과 사람 사이 속에서 관계 속에서 갈등이 많아요, 적어요? 많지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200만, 300만 명이 날이면 날마다 막 살인 사건부터 시작해가지고 엄청난 이 사건들이 생겨지는데 그 엄청난 사건들을 전부 다 누구한테 가지고 왔느냐? 모세한테 와가지고 <laughs> 억울합니다. 왜 억울해요? <laughs> 하고서 막 하는데 울지 말고 빨리 얘기하세요. 지금요 기다리지 않아요. 요건만, 아니 그게 아니고요. 아니 용건만 얘기하라니까요. 이래가지고 한번 생각해봐. 혼자 재판을 다 하니 복잡해요, 안 복잡해요?
그 결과 모세도 탈진 상태, 기다리는 백성들도요, 생각해봐요. 이웃집에서 개 7마리 서산장에다 팔아서 후딱 쓴 것 때문에 고소고발을 했는데 개 7마리 값 받으려고 2달 기다리는 거예요. 재판해놓고. 어떤 경우는 막 5달 기다려야 돼. 왜? 혼자 재판하니까 얼마나 억울한 사람들이 많냐고. 그러니까 백성들도 기다리다가 지금 그 탈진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드로가 조언을 해주는 겁니다. 18장 장 제목이 뭐라고요? 이드로 조언. 장인 이드로가 사위 모세가 정말로 열심히 잘 해보려고 힘쓰고 애쓰는데 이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조언해 준 것이, 어이 사위, 혼자 왜 그걸 다 재판하느냐 그렇게 하지 말고 10부장, 50부장, 100부장, 1000부장 세워서 개 7마리 가져다가 서산 시장에서 팔아가지고 후딱 쓴 것은 10부장 보고 재판하라고 그래라. 그걸 자네가 무슨 개 얻다. 지금 개 얘기하고 봐라 지금. 에? 그런 건 10부장한테 맡기고, 또 약간 큰 사건은 50부장. 에? 은행 좀 털었다 그러면 천부장한테 맡기고, 응? 아주 진짜 큰 막 천부장도 감당 안 되는 그런 사건들만 이렇게 자네가 해야지. 에? 어떻게 혼자 그걸 다 하느냐. 이렇게 조언을 해준 겁니다. 뭐 해줬다? 조언. 우리는 지금 18장 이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알 수가 있느냐면은, 지금 모세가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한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을 통해서 우리 인생의 현 주소를 다시 한 번 더 보게 해주죠. 우리 인생의 현 주소가 어때요? 어떤 문제가 생겨가지고 그 문제를 붙들고 막 기도하고 힘쓰고 애쓰고 그냥 몸부림치고 노력하고 그 문제가 해결됐어요. 그래서 그냥 이 가까운 사람을 불러가지고 그냥 이번 이렇게 어려운 일에 같이 기도해 주시고 참 이렇게 힘써 주시고 또 이렇게 관심 가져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가지고 막 오리고기 잘 하는데 가가지고 그냥 그 코스 요리로 잘 대접했어요. 그리고 집에 와서 딱 자고 아침에 일어났더니 더 큰 일이 생겼네. 무슨 일 생겼다고? 무슨 문제가 해결돼서 사람들 다 초청해서 식사 대접까지 했는데 그 다음날 되니까 문제가 또 생겨요. 예? 이게 무슨 말이냐? 저와 여러분들이 숨쉬고 살아가는 동안에는 항상 어떤 문제가 해결되면은 거기서 문제가 딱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 또 뭐가 기다리고 있다? 또 문제가 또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생이 뭐냐? 인생은요, 항상 문제 속에서 사는 게 인생이요. 저를 따라서 하십니다. 인생이란 끊임없이 문제 속에 사는 것이 인생이다.
무엇 속에 사는 것이 인생이다? 문제 속에. 목사님, 저는 그래도요, 그냥 심장이 약해가지고 너무 막 이렇게 문제를 계속 이렇게 만나니까, 응? 그냥 막 심장이 터질 것 같고, 나 진짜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없는 방법 딱 한 가지는 어디로 들어가면 돼요? 네, 땅 속에 들어가면은 그러면 이제 문제가 끝나요. 네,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있는 동안에 환난과 고난과 문제는 끊어진다, 계속 있다? 계속 있는 거예요. 그러면 신앙생활이 뭐예요? 신앙생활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똑같이 환난과 어려움과 문제를 만나지만은 그 환난과 어려움을 어떤 태도를 가지고 우리가 그것들을 잘 극복해 나가고 감당해 나가느냐, 그런 차이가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에서 한 가지 생각해 보기 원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지금 모세가 그 엄청난 백성들의 문제를 혼자 재판하는, 그래서 모세도 지금 탈진 상태, 백성들도 기다리다가 굉장히 힘든 그런 가운데에서 장인 이드로를 보내가지고 장인 이드로를 사용하신 이유가 무엇이냐. 자, 보세요. 현재 모세는 어떤 상태냐면은 모세의 능력과 모세의 권위가 얼마나 대단하냐. 백성들이 봤거든요. 모세가 능력이 하나님의 지팡이를 가지고 몇 가지 재앙을 내렸죠? 10가지 재앙을 내리고 또 어디를 갈랐어요? 홍해를 갈랐어요. 지금 그 능력의 지팡이를 가지고 있고 하늘 양식 뭐가 맨날 매일 내리죠? 만나가 내리고. 지금 낮에는 무슨 기둥? 구름 기둥. 밤에는 이게 뭘로 싹 변해요? 불 기둥으로 막 샥 바뀌어집니다. 그런 모세한테 감히 좀 뭐가 그 아니다라고 해서 함부로 말할 사람이 누가 있느냐? 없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지금 모세를 이렇게 잘못된 걸 바꿔주셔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어떤 식으로 바꾸시느냐? 저를 따라서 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은 누구를 통해 역사하신다? 사람을 통해 역사하셔요. 그래서 모세에게 영원한 천적이 있는데 그 영원한 천적이 누구냐? 장인 이드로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능력의 지팡이를 가지고 있고 지금 구름기둥 불기둥이 떠 있고 하늘 양식 만나가 내려도 모세의 천적은요, 장인 이드로거든요. 왜 천적이냐? 40년 동안 장인 이드로가 어이 사위 이라고. 아, 예. 자네 이번에 가서 이렇게 양 키우러 갔다 오더니 이게 왜 이렇게 다리를 쩔뚝거려? 아니 어제까지 괜찮았는데. 아니 지금 쩔뚝거리자뇨. 아니요, 어제까지. 아니 쩔뚝거리자. 아, 예, 죄송합니다. 사위 일하기 싫어?
예? 아, 예, 죄송. 저 양은 왜 또 빚을, 저 체중이 좀 빠졌네? 아니요, 들어보세요. 들어봐? 아니, 딱 보면 몰라? 40년 동안 장인 이드로가 모세를 얼마나 군기를 잡아놨던지 <clears throat> 모세의 천적이 누구다? 그래서 <clears throat> 하나님이 장인 이드로를 딱 보내고, 어이 사위, 아, 예. 아, 이 사람아 왜 혼자 그 재판을, 예? 아, 10부장, 50부장, 100부장, 1000부장 딱, 아, 예. 내 말이 맞았, 아, 예, 맞습니다. 잘해? 아, 예, 알았습니다. 그냥 바로 그냥 딱 고쳐. 할렐루야. 하나님은 누구를 통해 역사하신다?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 역사하십니다. 예, 장인 이드로가 이제 사위가 재판하면서 너무 비상식적이고 비효율적이고 뭐 그냥 사위도 죽게 생기고 백성들 너무 힘든 그런 가운데에서 이 문제의 해답을 찾아냈거든요. 그럼 어떻게 해서 장인 이드로가 그 문제의 해답을 찾아냈느냐? 자, 우리 14절을 함께 읽습니다. 14절. <clears throat> 시작. 모세의 장인이 모세가 백성에게 행하는 모든 일을 보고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 행하는 이 일이 어찌 됨이냐? 어찌하여 네가 홀로 앉아 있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네 곁에 서 있느냐? 모세의 장인이 모세가 백성에게 행하는 모든 일을 뭐 했다고 그랬어요? 모든 일을 뭐하고 이르되? 보고 이르되. 뭐하고 이르되? 보고 이르되. 자, 저를 보십니다. 장인 이드로가 지금 사위 모세가 하는 일들에 대해서 그냥 본 것이 아니라 관심을 가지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 지켜본 겁니다. 문제가 뭐냐? 아니, 저래가지고 어떻게 왕을 하고, 예? 통치자 역할을 감당하고, 아니 지금 재판 말고도 해야 할 일이 너무너무 많은데 아침부터 저녁까지 <clears throat> 사람들은 막 계속 그냥 옆에 막, 예? 서 있고 혼자 앉아 있고, 그런 주인의식을 가지고 관심 있게 관찰하고 딱 쳐다보면서 고민을 하니까 답이 나온 겁니다. 뭐가 나왔다? 답이. 그래서 10부장, 50부장, 100부장, 1000부장을 세우는 것이 어떻게 했느냐. 이런 정답을 딱 제시를 한 거예요. 여러분 서산에 가면은 <clears throat> 서산 간척지 A지구, B지구가 있거든요. 여러분들 서산에 이제 간척지 A, B지구 가시면은 무조건 의무적으로 차가 쫙 가다가 그 정주영씨 유조선 공법에 대해서 이렇게 <clears throat> 표지판에다가 잘 그 게시판에다 설명해 놨거든요. 그걸 이제 보도록 이렇게 배려를 해주는데, 거기 보면은 무슨 내용이 써 있느냐면은 서산 AB지구가 4,300만 평입니다. 몇만 평? 4,300만 평이면은 땅이 진짜 많은 겁니다. 어떻다고요? 진짜 많은 거. 이게 많은 걸 알아야 또 그 다음 이야기가 진행이 됩니다. 예. <clears throat> 거기만 딱 막으면은 4,300만 평이 현대 이제 건설 땅이 되는 겁니다. 현대그룹 땅이 되는데 이쪽도 막고 이쪽도 막았는데 마지막 이 남은 이 여기를 막아야 되는데 이 남은 여기를 막기 위해서 전 세계 전문가들을 전부 다 동원을 해가지고 이 남은 이 공간에 물이 막 흘러가는데 엄청난 물이 이 좁은 공간으로 흘러가니까 이 급물살입니다. 막 3만 원 이 진짜 우리 예배당만한 그런 바위를 갖다 놔도 바위가 후딱 또 내려가요. 예? 마지막 여기만 딱 막으면은, 예, 마지막 20, 30m만 딱 막으면은 이 4,300만 평을 막 그 무지무지게 투자를 해놓고 이제 내 땅 두는 건데 이걸 못 막으니까 모든 세계 전문가들이 와가지고요. 그걸 막아보려고 별 실험을 다 하고 별 도전을 다 했다가 마지막 내린 결론이 뭐냐? 이것은 절대로 막을 수가 없다. 그 보고를 정주영 씨가 딱 듣고서 현장에 왔습니다. 현장에 와가지고 딱 쳐다보더니 이걸 못 막아요? 왜 못 막어? 물이 확 흘러가. 배 한 대 가져와. 자, 보세요. 여기를 지금 물이 흘러가는데 이 중간에다가 어떤 막 쇳덩어리를 갖다 놔도 하도 쎄가지고 다 떠내려가니까 정주영 씨가 지혜가 뭐냐면은요, 이거니까 이 공간보다 더 큰 유조선이 있죠. 이제 다 오래돼가지고 무슨 유조선을 더 큰 걸 갖다가 배에 딱 걸치도록 큰 걸 갖다가 딱 세워놓고서 어준 물을 막으면 될 거 아니에요. 딱 놓고서는 배를 구멍을 뚫어가지고 배를 가라앉힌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물결이 세도 구멍은 이만하고 이막 부서지지 않는 큰 배가 이만하니까 이걸 물이 내보내고 못 내보내. 그 이해가 되셔? 예. 그러니까 구멍은 이만한데 여기다 막 큰 배를 놓고서 확 가라앉으니까 세계 전문가들이 와가지고 막 6개월 이상 하다 하다 다 실패한 것을 딱 정주영 씨 와가지고 그걸 못이요? 배 가지고 와! 뚫어! 너! 그냥 딱 며칠 만에 딱 끝내버렸어. 그래서 4,300만 평 정주영 씨가 가져간 거예요. 이해되시면 아멘?
어떻게 유조선 공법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 4,300만 평 땅을 얻기 위해서 엄청난 돈을 투자하고 전문가들을 데려다가 마지막 이걸 지금, 예? 이거 못 막으면요 또 전부 다 돈 투자한 거 그냥 이렇게 그냥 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막 주인의식을 가지고 저거 물불 유조선 내려. 그냥 딱 며칠 만에 딱 내 땅 되잖아. 무슨 의식 갖고? 무슨 의식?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사람의 특징은 직장에서나 교회에서나 어떤 사람 하나님이 쓰시느냐? 주인의식을 갖고 일하는 사람입니다. 무슨 의식? 주인의식. 여러분, 주인처럼 관심을 갖고 주인처럼 뭔가 이렇게 생산성을 높이고 뭔가 잘해보려고 하면은요, 해답이 다 있습니다. 예? 모든 문제의 특징은 무엇이냐? 문제가 있다는 것은 해답도 있다는 거예요. 저를 따라서 하십니다. 문제가 있다는 것은 해답도 있다는 것이다. 그런데 그 문제의 해답은 주인의식을 가진 사람에게는 보여집니다. 그러나 일을 대충대충 이렇게 하면은요, 절대로 문제 해답이 보여지지도 않고, 예? 일 처리를 해도 오히려 그냥 여러 가지 문제를 자꾸 일으키고, 그래서 우리 옛 선조들이 주인의식을 가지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냐. 또 일을 대충대충 하면은 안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대충대충 이런다는 말을 뭐 어영부영한다, 뭐 설렁설렁 일한다, 구렁이 담 넘어가듯이 한다, 고양이 세수하듯이 한다, 장인 맞박 씻듯이 한다, 미친년 널뛰듯이 한다, 개 대가리 소금 치듯이 한다, 처삼촌 벌초하듯이 한다. 이제 이런 말들이 생겨난 거예요. 지금 한 말 중에 이해 안 되는 말 있어요? 다 이해가 돼요? 이해 안 되는 게 뭐가 있어요? 처삼촌 벌초하듯이 한다, 개 대가리 소금 치듯 한다, 미친년 널뛰듯이 한다, 구렁이 담 넘어가듯이 한다, 고양이 세수하듯 한다, 장인 맞박 씻듯이 한다. 장인어른 맞박 씻을 때 우리 아버지도 아닌데 잘 닦았어? 대충 닦았어? 그 대충 닦아준다 이거예요. 일을 대충대충 하는 것을 우리의 선조들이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한 겁니다. 저 여러분들도 무슨 일을 할 때 무슨 의식 가지고 하면은 답이 보인다? 무슨 의식? 예, 주인 의식 가지고 하면은요, 모든 문제에는 뭐가 있다? 답이 있습니다. 모든 문제에 뭐가 있다? 답이 있다. 그래서 저 여러분들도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존귀하게 쓰임받는 비결이 무엇이냐? 우리가 어디 가서 무슨 일을 하시든지 주인의식을 가지고 하면은요, 예, 하여튼 제가 딱 가면은 됩니다.
아멘도 아니요. 제가 가면 뭐 한다고? 돼요. 교회 일 제가 가서 아, 이거 안 돼요? 아, 한번 와봐요. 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요? 이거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다 바로 답이 딱 나와. 무슨 마음으로 하니까? 무슨 마음? 주인의 의식과 주인의 마음을 가지고 오기 때문에 제가 가면 다 답이 금방 나와. 예? 여러분들도 무슨 일을 하든지 무슨 마음 가지고 오자? 주인의 마음 가지고 오면은요, 전부 다. 그러니까 그렇게 일을 하면은 어디 가서 일을 해도 다른 사람들은 생각하지도 못했는데 주인의 마음을 가지고 딱 보면 답이 나오는 거예요. 응? 아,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자꾸 어디 직장에서도 인정받고, 여러분 오너는 항상 어떤 사람을 찾느냐? 무슨 일을 해도 주인의 마음을 가지고 정말 열심히 하려고 하는 그런 사람이 있으면은요, 여러분 오너가 누군가를 키워주고 누군가 길을 열어주려고 하면은 오너가요 자기 능력만큼 얼마든지 열어주는 겁니다. 아멘도 안 하셔. 여러분들이 직장 생활 하실 때 직장의 오너를 우습게 보시면 안 돼요. 예? 오너를 그냥 하는 게 아니에요. 그만한, 예? 다 카드를 수백 개, 수천 개 카드를 가지고 있는, 그 카드라고 하는 것은 아랫사람들에게 뭔가 길을 열어주고 뭔가 좀 도와주려고 하면은요, 그 패를 수천 개를 가지고 있다니까. 그런데 그 패를 아무나 막 주어? 줘봤자 나중에 역치기 당하는데 왜 줘요? 안 주고 싶어서 안 주는 게 아니라 다 때가 있고 사람 됨됨이가 되고, 야, 이 사람은 진짜 참 인격적으로 훌륭하다. 예? 그래서 오너가 뭔가 좀 길을 열어줘야 되고, 그러면요 표도 안 나게 열어주는 거예요. 할렐루야. 제 말은 어디 가서 어떻게 일하자? 주인의식, 주인 마음을 가지고 일하면은요, 저 여러분들 생애 가운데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 역사가 일어납니다. 예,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 2013년도를 마무리하면서 또 이제 2014년도를 우리가 새롭게 맞이하면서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항상 우리의 삶 가운데 환난과 문제가 있다 없다? 있다 없다? 여러분들 지금 문제 있어요 없어요? 그 문제가 해결돼서 막 가까운 사람들 데려다가 식사 대접까지 했더니 그 다음날 눈 뜨고 나니까 또 뭐가 생겨? 문제가 또 생겨. 뭐가 또 생겨? 문제가. 그러니까 또 해결되면 또 사셔. 또 저도 가끔 부르고 할렐루야. <laughs> 왜? 끊임없이 문제가 있으니까. 예. 끊임없이 우리 인생의 현주소는 하여튼 뭐 제가 지금까지 봐서 나 문제 없다는 사람 한 명도 못 만나봤어요. 다. 저는 문제 없느냐? 저는 여러분들보다 훨씬 더 많은 사람이요.
왜 제가 문제가 더 많을까요? 제가 하는 일이 많으니까 문제가 많은 거예요. 응? 그래도 저는 그 문제 때문에 막 뭐 스트레스 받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응? 그 생겨지는 수없이 많은 문제들을 그냥 기도하면서 감사함으로 막 긍정적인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응? 큰 인물은 무슨 사발? 큰 사발. 큰 인물은 뭐라고? 큰 사발. 큰 인물은 큰 환난 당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도 안 하시오. 무슨 인물이 큰 환난 당한다? 큰 인물. 그 여러분들에게 진짜 큰 환난을 만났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릇이 크고 인물이 크니까 환난도 큰 환난 만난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신뢰하고 믿고 의지하고 하나님의 도우심 구하면은 하나님 아버지는 감당 못할 시험 허락하신다, 안 하신다? 허락을 안 하신다. 그래서 지금 모세도 기가 막힌 지금 어려운 가운데서도 누구를 통해서 다 문제를 또 풀어주세요? 누구를 통해서? 장인 이드로를 통해서. 이런 식으로 하나님은 현재 저와 여러분들에게 생겨진 그런 문제들이 있어요. 그런 문제들은 하나님께서 하여튼 여러 사람들을 통해서 아니면 다른 방법을 통해서라도 하나님 아버지가 풀어주시고 열어주시고 도와주시고 책임져 주시고 우리의 모든 것들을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